아무리 그래도 구라가 좀 심한 것 같... 유하 뚠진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거 읽으면 돼요? 뛰어난 성능으로 인해 전국 건랜스 협회 전건협까지 생겨버린 그 무기, 공광일체의 완벽한 조화와 뛰어난 데미지, 손끝을 울리는 타격감과 유틸성까지 완벽하게 갖춘 무결점의 그 무기 건랜스입니다. 아무리 그래도 구라가 좀 심한 것 같...
네네, 네, 죄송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자, 스킬은 이렇게 있고요. 중요한 스킬은 장인, 포술, 포탄 장전수, 칼날 연마가 있겠습니다. 건랜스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설명하자면, 포술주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포격 공격의 데미지를 증가시켜주고, 그리고 포탄 장전수업은 건랜스도 원거리 무기처럼 탄약을 장전해서 사용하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풀 버스트 있죠? 이 풀 버스트는 모든 탄약을 한 번에 방출하는 공격 스킬인데 탄약수가 많아지면 당연히 데미지도 올라가겠죠. 그리고 칼날 연마, 건랜스의 모든 포격 스킬들은 사용하게 되면 예리도가 감소하는 리스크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 장인과 함께 칼날 연마 스킬을 넣어주었습니다. 자, 그럼 장식주를 최소한으로 쓰는 가성비 세팅도 알아보시죠. 스킬은 공격, 장인, 포술, 혼신, 포탄 장전수업 이렇게 있고요. 우르무함으로 포술 이 레벨, 자나프 그립으로 포술 일 레벨 마저 채워주고, 하이메탈 코일로 장전수 up 스킬, 장인의 호석으로 장인 삼 레벨까지 올려줬습니다. 머리랑 갑옷은 마땅히 낄만한 게 없어서 공격 스킬이 달린 방어구를 껴줬고요. 이 세팅이 참격보다는 포격 중시 세팅인데 포격은 회심률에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회심은 과감히 포기했습니다. 저는 여기에 기본적으로 주는 공격주 하나랑 그냥 가기 뭔가 섭섭하니까 연마주라도 세 개 박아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버프 먼저 해주시고 바닥에 달인의 연통까지 깔아주신 다음에 앞에 나왔던 수렵 영상에서 보셨던 풀 버스트 콤보 있죠? 그 풀 버스트 콤보로 계속해서 공격해주시면 편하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어디가? 자, 풀 버스트 콤보 내려치고 터트리고 이것만 하시면 돼요. 잘 피하시면서. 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건랜스가 랜스를 기본 베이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기동성이 조금 느려요. 넘어지면 계속해서 풀 버스트 콤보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콤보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딜을 줄 수 있습니다.
예리도가 얼마 안 남았을 때 포격을 쓰면 이렇게 예리도가 한 방에 다 부셔져 버리기 때문에 예리도 관리에만 좀 주의해 주시면 금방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건랜스 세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건랜스의 장점은 랜스처럼 방어가 단단하다는 점과 포격을 이용한 데미지와 타격감이 매우 좋다는 점이 있겠고, 단점은 그 랜스 베이스 무기인지라 이동 속도가 느리고 구르기가 안 돼요. 그래서 처음 접하시면 뭐, 뭐 많이는 아니고 쪼, 조금 답답할 수 있다는 점과 그, 그 포격을 사용하면 뭐 많이는 아니고 조금 예리도가 좀 소모가 빨리 돼서 예리도 관리가 조금 어렵다는 점이 있겠네요. <clears throat> 무튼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이나 원하시는 세팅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유바. 네, 회장님 끝났습니다. 네. 입금은 그 카톡으로 보낸 계좌로. 네네.